오늘은 삼 분 느바소식 go go! 샴즈 카라니아에 따르면 케빈 듀란트가 선호하는 행선지는 마이애미, 휴스턴, 샌안토니오이며 장기 연장 계약까지 할 의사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가 선호하는 팀이 실제 행선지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의견도 있네요. 미네소타 구단은 듀란트 트레이드 논의에 제이든 맥데니얼스는 포함시키지 않겠다는 의향이며 그가 뉴욕으로 갈 가능성은 낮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듀란트 영입전에서 토론토와 클리퍼스 구단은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피닉스 구단은 또한 이번 오프시즌 주전급 센터의 영입도 원하고 있네요. 드디어 첫 트레이드 소식이 터졌습니다. 올랜도와 멤피스의 트레이드인데요. 멤피스의 데스먼드 베인이 올랜도로 이적하게 되었고 올랜도는 그 대가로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 콜 앤서니, 일 라운드 픽 총 다섯 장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러셀 웨스트브룩의 차기 행선지 배당률로 가장 높은 팀은 마이애미입니다. 이외에도 댈러스, 새크라멘토, 워리어스, 올랜도, 오클라호마, 토론토, 그리고 이스라엘 리그 팀인 하포엘 텔 아비브도 있네요. 릭 칼라일 감독은 스캇 포스터 심판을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사천년 경기 후 포스터 심판에 대한 거센 비난이 많았는데 칼라일 감독은 포스터가 엘리트 심판이며 그를 안지 삼십 년이나 되었고 이런 터무니없는 비난은 끔찍하다고 언급했네요. 더마 드로잔은 자신은 오프시즌 동안에도 밖에 나가지도 않고 술도 평생 마셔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목표는 오래 커리어를 유지하는 것이며 무릎 찜질 또한 엔비에이 신인 시절부터 줄곧 유지해왔다고 하네요. 자신은 지금까지도 큰 부상을 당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를 이런 몸관리 덕분이라고 생각하는군요. 제일런 그린은 트레이드 루머에 자주 언급되어 왔지만 휴스턴에 남아 플레이오프에서의 부진을 극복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휴스턴은 명예의 전당급 선수를 영입하면서 현재의 roster depth를 해체하는 것에는 크게 관심이 없는 상황이며 듀란트의 나이와 부상 이력을 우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최근에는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가 피닉스의 레이더망에 올라있다는 루머도 있군요. 마커스 모리스는 보스턴이 큰 변화가 필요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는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보스턴 스타일이 아니며 자신의 포지션에서 팀이 원하는 걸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평가하네요. 솔직히 리그의 흐름을 보면 포르징기스가 엄청난 가치를 지닌 자산은 아니며 오히려 연봉을 정리하기 위한 카드나 다른 선수들을 데려올 수 있는 수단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모리스는 그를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고 어떤 반응이 있는지 살펴볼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덧붙였군요. 아요 도스무는 마타스 부젤리스에 대해 그의 몸이 점점 더 강해지는 모습은 정말 놀랍고 림 근처에서의 마무리 능력도 좋아지고 있다 평가했습니다. 부젤리스가 자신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 잠재력을 폭발시킬 것이라고 말하면서 심지어 야니스 아데토쿤보까지 거론하며 부젤리스가 그리스 괴인처럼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있다고 덧붙였네요. 뉴욕 구단은 감독 선임을 위해 여러 팀들에게 전화를 돌렸지만 어떤 팀들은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고 어떤 경우에는 욕설을 포함한 단호한 답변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구단주가 나서서 우리 팀 감독에게 접근하지 말라고 경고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티제이 맥코넬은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과대평가된 선수라는 것에 대해 자신이 들어본 것 중 인생 최악의 발언이라 생각한다고 합니다. 현재 부상으로 결장 중인 제러스 워커는 파이널에서 뛰기 힘들 것으로 보이네요. 시카고 구단은 빌리 도노반 감독과의 연장 계약을 진행 중입니다. 클리블랜드 구단이 딘 웨이드와 아이작 오코로를 트레이드 블록에 올렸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삼 분 느바 소식 끝!